이 차가 천만 원대라니, 요게 전부입니다. 이 차가 천만 원대라니. 이 차를 구입하시면 아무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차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은 우리 구독자의 나이대가 어느 정도이고 뭐 이런 걸 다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저희한테 차량을 구입하러 오시는 분들 대부분 다 사십 대 이상의 이제 중년 남성분들, 저희 뭐 아버지 뻘이신 분들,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대부분 좋아들 하시죠, 포드 익스플로러. 우리나라 차가 정말 아무리 날고 기어도 이 차 앞에 서면 좀 작아지지 않나 하는 그런 포스를 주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가 천만 원대라니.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차량 정말 자신 있기 때문에 앞쪽에 중요한 거를 제가 싹 한번 읊어드릴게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당연히 저희가 가지고 나왔으니까. 가격이 현재 천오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천오백팔십구만 원이라는 가격 자체가 요렇게 페이스리프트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안에서는 전국 최저가입니다. 근데 익스플로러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외제차잖아요. 그래서 앞쪽에 계기판이나 요런 데에 한글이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형이기 때문에 중간에 한글 패치를 해줘요, 포드 익스플로러에서. 그래서 현재 포드 익스플로러를 구입하시려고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이천십팔 년 정도 기준으로 이게 한글 패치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이 차량은 전국 최저가에 나와 있으면서 연식까지 좋아서 한글 패치까지 모두 된, 업데이트가 모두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익스플로러는요, 개인적인 의견 한번 내세우겠습니다. 흰색이 진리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흰색이 진리예요.
그렇죠. 흰색이 진리죠. 검정 색깔도 물론 멋있어요. 아, 근데 검정 색깔이 싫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근데 이 차량의 디자인상 이 back body가 정말 진리라고 할 만큼 익스플로러를 보시는 분들은 back body를 많이들 찾으십니다. 완전 무사고의 back body 차량이기 때문에 연락 빠르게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가 제가 천만 원대라 그래서 천팔백 생각하셨죠? 그것도 싸죠, 사실. 왜냐면 이 차가 주는 포스에 비하면 앞자리가 일인 것 자체가 너무나 쌉니다. 근데 이 차량은 천오백팔십구만 원. 제가 방금 전에 맞나? 이러면서 가격을 한 번 더 확인했거든요. 진짜 천오백팔십구만 원. 현재 키로수는 약 십오만 킬로가량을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하고 너무나 좋은 상태 보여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빠르게 볼게요. 익스플로러는 볼 게 좀 많아요. 자, 전면부 라인 전체적으로 쭉 보게 되면요, 엘이디 헤드램프가 포함이 되고요. 제가 검수를 하다 보니까 이쪽에 이쪽 도장면이 살짝 살짝 울어있는 느낌, 요 정도 있습니다. 요런 부분들 생활 기스 측면으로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쪽 보게 되면 전방 감지기 포함입니다. 아, 그리고 이 차는 진짜 좋은 게 타이어도 좀 적당히 다 남아있더라고요. 앞 타이어가 현재 절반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게 되면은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제가 왜 이거를 좋다고 말하는 거냐면 뒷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어요. 휠 컨디션 이쪽은 깔끔하네요. 근데 요렇게만 저희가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알아채신 분은 살짝 고수.
왜냐면요, 어, 타이어가 전부 다 피렐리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어, 피렐리 타이어는 요 정도 인치수가 되게 되면 개당 삼십만 원이 넘어가요. 그래서 전차주분이 돈도 어느 정도 쓰시면서 차량을 유지관리 하셨다라고 보는 점은 이제 굉장히 중고차 시장에서는 좋은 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그리고 옵션적으로 보자면 여기에 후측방 경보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썬팅지 절체, 전체적으로 들뜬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하고요. 좋네요. 보게 되면은 어, 외제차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전차주가 아니라 신차 출고할 때 신차 출고 딜러들이 이렇게 생활 피피에프 작업을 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생활 피피에프 작업까지. 이 열 시트 컨디션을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시트 컨디션 정말 깔끔합니다. 네, 깔끔한 시트 컨디션. 이 열은 딱히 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서. 자, 뒤쪽으로 제가 쭉 넘어오게 되면은 일단 트렁크 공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이 포함이 됩니다. 이 전동이라는 말을 하면은 조금 해야 되는 말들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 인승이잖아요. 근데 삼 열 시트를 어떻게 열어야 하느냐, 이쪽에 버튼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보시면 굉장히 멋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완전 트랜스포머입니다. 음, 정말 멋있지 않나요?
야, 이거지.
<laughs> 이거죠. 예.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요런 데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이제 장점이 있고요. 이게 닫을 때도 이제 아예 이렇게 안쪽으로 쏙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요게 진짜 좋은 게 차박이나 캠핑 다니시는 분들 진짜 풀 플랫. 네. 정말 너무 좋은 모습. 네. 트렁크 공간은 여기다 그냥 골프백 일자로 실어도 될 정도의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들. 자, 전동 트렁크. 이게 천만 원대잖아요, 여러분. 천만 원대 쏘렌토도 십팔 년식이면 더 뉴 쏘렌토인데 전동 트렁크 옵션 이 가격에 들어가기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옵션 정말 좋은 차예요. 삼 열 저렇게 전동으로 열리고 접히는 거 쏘렌토엔 없어요. 네, 운전석 쪽 한번 볼게요. 운전석 쪽은 외판 상태는 진짜 훌륭하네요. 네, 외판 상태 정말 훌륭하고요. 그냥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감안해 주세요. 제가 뭐 보여드리고 싶은데 딱히 보여드릴 게 없네요. 일 열 시트 컨디션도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옵션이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운전석 쪽 보게 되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갑니다. 이런 메모리 시트 옵션까지도 모두 다 포함이 되고, 안쪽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한글 패치가 다 되잖아요. 한글 패치가 되어 있는 게 어, 여러분들 입장에선 별거 아닐 수 있겠지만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익스플로러를 보시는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시겠죠? 한글 패치가 되어 있는데 저렇게 싸? 라는 생각 분명히 다들 하실 겁니다. 정말 저렴한 차량이에요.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도 투박하지만 멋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포드 스마트키. 자, 현재 실 키로수를 제가 먼저 한번 보게 되면요, 십오만 이천삼백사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부조나 떨림 이런 부분 당연히 보여지지 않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고 전차주분 관리 상태가 정말 좋아요. 지금 외판도 피피에프에 보면 완전 무사고라 다 발려 있지만 여기 보면은 핸들 컨디션도 정말 깔끔합니다. 네, 정말 깔끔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포함, 그리고 한글 패치 제가 계속해서 강조할게요. 왜냐면 이 차량 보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생각을 하실 거기 때문에 한글 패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썬루프가 한 개냐? 두 개예요. <laughs> 네, 뒤쪽에도 저렇게 공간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블랙박스가 하나 장착되어 있고, 이제 외제차는 하이패스가 따로 없잖아요. 전차주분 여기다 단말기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카드만 꽂으시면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애플 카플레이 환경 설정, 요 안드로이드 오토 환경 설정 요런 단어들이 있죠. 어, 외제차를 타시는 분들 핸드폰으로 이렇게 티맵 놓고 타는 거 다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핸드폰 연결하시면 티맵과 카카오내비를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장점이에요. 자, 그리고 소니 아래쪽 옛날부터 이렇게 소니랑 협업을 했었거든요. 오디오 상태 깔끔하고요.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이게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것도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큰 장점이죠. 지금 아래쪽에 손 놓고 있는데 시원한 바람 잘 나옵니다. 통풍 시트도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던 뭐 E클래스나 이런 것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외제차 타시는 분들은 통풍 시트 가져가기가 좀 어렵긴 해요 라고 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는 이제 통풍 시트까지 진짜 외제차로서 가져갈 수 있는 이 단점들이 굉장히 많이 커버가 되는 차량입니다. 후진기어를 놓게 되면요, 후방 카메라와 전후방 감지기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이쪽 보게 되면 아까 앞쪽에 카메라가 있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필요하실 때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면 이쪽에 수납 공간, 이 구 컵홀더 공간, 얘는 수납 공간이 좁진 않아요. 외제차 치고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조그 다이얼 같은 경우도 이제 드라이브 모드 변경을 할 수 있게끔 들어가고요. 요렇게 마지막 안쪽 수납 공간까지. 수납 공간은 이제 외제차 치고는 굉장히 넓은 편이기 때문에 미국 차는 그래도 수납 공간을 꽤 신경을 써주는 것 같아요. 정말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진짜 천만 원대라는 거는 내가 사서 주변에 말해도 차를 모르는 사람은 전혀 믿지 않을 만한 가격이죠. 정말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익스플로러 차량이고요. 익스플로러 차량 중에서도 한글 패치가 되어서 연식까지 굉장히 좋은, 제가 한글 패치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요, 한글 패치가 되면 연식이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조를 하는 겁니다. 연식 좋은 익스플로러 차량 정말 전국 최저가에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정말 이젠 저렴한 가격이라고 부를 수 있는 너무나 멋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보시면 차량에 대한 상세 내역 모두 정리해놨고요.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